안녕하세요. 여의도 찐타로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간 운세 1월 15일에서부터 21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. 번호는 랜덤입니다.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. 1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월 15일에서부터 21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을 뽑아주신 분은 이번 한 주에 굉장히 건강적으로나 일적으로 장애에 부딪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이 저도 지난 한 주 주간 운세를 쉬면서 굉장히 감기 걸려서 힘들었는데 요즘 감기가 독하긴 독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날씨 때문이거나 나의 건강 때문에 활동을 조금 중단해야 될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독감이나 코로나 또는 다른 일 때문에 다른 건강적인 문제로 적신으로 해서 일의 진행이 좀 더디게 되는 상황, 특히 프리랜서이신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에 따라서 본인의 수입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한 주 정도는 일을 쉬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정도이고, 내가 너무 힘들 때 좋은 병원에서 좋은 약을 쓴다든지 주변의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약간은 시간이 걸리고 기다렸던 계약의 성사나 일에 대한 진행, 특히 시험에 대해서는 시험의 합격 소식이나 그런 것들은 이번 한 주에는 조금은 더디게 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, 기다린 연락이 지연될 수 있는 문제점은 가질 수 있겠지만 금전적인 부분에서 이번 한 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점점 더 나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힘든 부분이 어느 정도는 마무리되는 한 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연애에 있어서도 과거의 사람이나 커플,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재회보다는 새로운 사람이 눈에 좀 들어올 수 있는 시점이고, 좀 오랫동안 사귀셨는데 어느 정도 슬럼프에 빠졌다거나 권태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그런 관계는 좀 정리가 되고 새롭고 좋은 사람이 나에게 차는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소개팅을 하거나 다른 곳에서 이성을 새로 만나기에는 적절한 한 주로 보여질 수가 있겠습니다.
건강에 있어서 타워 카드가 나와서 우선은 건강에 대한 적신호 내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호흡기 질환이나 전염성 질환 내지는 넘어져서 다리나 손에 대한 관절에 대한 골절이 생기는 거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같이 데스카드와 나를 질책하는 모습의 카드, 이 전갈자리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전갈자리 카드가 나올 경우에는 약물을 좀 쓰거나 약을 내가 복용해야 된다라는 상황일 수도 있고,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생리통이나 두통 정도로도 나의 건강이 안 좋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전반적으로 이제 이번 한 주가 조금 힘들고 나의 일상적인 활동에 방해를 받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번 한 주를 지났을 때에는 어느 정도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있어서 특히 주변의 인간관계에 연애에 대해서도 좀 안 풀렸던 부분, 나에게 나를 우울하게 만들거나 도움이 안 됐던 그런 인간관계들을 이번 시점에서 정리를 좀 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채워넣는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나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기다리는 소식, 합격의 소식 내지는 계약에 대한 성사 부분에 있어서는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날 운이 좋습니다. 수험생의 경우에 조금은 수요일 날 필기시험, 그리고 목요일, 금요일에는 면접시험이 좋겠고, 주말에도 시험 보시는 분들은 토요일 날 합격운이 있습니다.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 좋은 시기는 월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이 되겠고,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수요일, 목요일, 토요일이 되겠는데, 토요일에는 내가 먼저 연락을 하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건강에 대해서 특별히 조심을 해야 되는 날은 화요일과 일요일이 되겠는데, 금요일, 토요일에 외부 활동이 좀 많아진다고 그러면 일요일에는 내가 수치라든지 아니면 정말 감기 같은 것으로 해서 조금은 회복이 더딘기 때문에 일정을 잡기에는 힘든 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넘어지거나 골절상에 대해서는 화요일과 수요일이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전반적으로 이제 주 중에는 내가 나의 몫을 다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, 어느 정도 운은 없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건강에 대한 적신호에 대해서 화요일, 수요일 날에 이날 좀 안 좋아서 다치실 경우에는 나머지 일정을 소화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화요일, 수요일 날에 특별히 건강관리에 대해서 조심하시는 게 좋고, 이번 한 주가 지나고 금요일, 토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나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힘들었던 부분, 그리고 내가 그동안 모자라거나 약간의 현금 유동성에 대해서 고생을 하셨던 분들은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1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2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월 15일에서부터 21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2번을 뽑아주신 분은 이동수가 들어와서 합격을 통해서 입사, 이직 내지는 이사의 가능성이 높겠다. 하다못해 부서 이동해서 나의 보직이 좀 달라지는 모습으로도 보일 수 있고, 내가 기존에 했던 일이 아닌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거기에 대한 창의성과 나의 노력과 그러한 부분들이 곁들여지면서 나도 몰랐던 부분이 어느 정도 능력이 생기는 걸 알고 적성에 맞아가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 과거에 하려고 했던, 포기하려고 했던 시험에 대한 도전을 하는 거, 내지는 내가 과거에는 좀 힘들었는데 어학 공부를 한다거나 무언가 시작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고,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는 결실도 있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한 단계 발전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수험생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나의 성적이 원하는 것만큼 나올 수가 있겠고, 면접 시험이나 아니면 뭐 공모전 같은 데에 대해서는 당선의 운도 존재한다라고 보여질 수 있어서 어느 정도 다른 경쟁자가 있는 곳에서 내가 조금 경쟁자보다는 유리한 운세를 띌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거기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내지는 좋은 선생님, 좋은 강의 내지는 좋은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같이 합쳐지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한 주로 보여질 수가 있겠습니다. 계약의 운간 어느 정도 이제 편안한 홈에 대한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마음도 편하고 결실을 이뤄서 내가 어느 정도 결과도 볼 수 있는 한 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에 대해서도 능력도 좀 향상이 되고, 수험생이신 분들은 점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고, 과거에 실패했던 승진이나 내지는 내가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 그런 것들이 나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매출과 관련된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일이 조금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내지는 조금 동경했던 회사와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져서 좀 내가 바쁘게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하고 거기에 비례해서 수익도 늘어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겠습니다. 이번 한 주 지나고 다음 주에 급여일이 있다거나 내지는 뭐 세금을 돌려받는 거, 연말정산에서 세금 돌려받는 거 하면서 플러스 알파 정도의 작은 보너스나 부수 수입이 생긴다라고 할 수 있어서 이번 한 주 지나고 나서는 나의 금전운도 약간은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소소하게 로또나 뭐 다른 거에도 도전을 하시는 거, 청약이나 그러한 것들에 도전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금전운이나 일에 대한 부분은 좀 잘 풀리는 거에 대한 반면 연애운이 조금은 정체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지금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, 커플이신 분들도 데이트를 약속해 놨다고 하면 그러한 약속이 지연되거나 캔슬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서로 소통이 조금 안 될 수 있는 상황으로 내가 내 할 일 바쁘고 상대방도 별로 그거에 대해서 나하고의 거리가 좀 느껴지는 그러한 부분이 있겠고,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상대방하고의 연락, 그 소식은 전해드릴 수 있겠지만 연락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가 되겠다라고 하고, 혹시라도 상대방의 소식을 듣는다면 다른 사람이 생길 수 있다, 다른 사람이 있대라는 그러한 소식이 좀 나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닌 그러한 소식을 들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번 한 주에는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빠르고 어느 정도 내가 센스가 있는 부분이라서 시험 합격률이 높겠고 어느 정도 뭐 독서라든지 어학 공부하기에는 좋은 한 주로 보여질 수 있으나 몸을 움직이는 거에는 내가 에너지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어서 날씨 탓일 수도 있겠지만 운동하기에는 충분히 몸에 웜업을 잘 해주는 거 내지는 약간 삐끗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는 게 좋고, 어깨, 허리 등에 대한 통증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주변에 좋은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 때문에 업무적으로는 좀 편안한 한 주가 되겠고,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다 보니까 고과 성적도 좋을 수 있고 입사나 이직 내지는 원하는 곳에의 합격 소식도 들을 수 있는 한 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이 좋습니다. 또 뭐 횡재나 아니면 로또 같은 거 도전하시는 거 금요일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화요일에 내가 이제 아무래도 다툼이 좀 조심해야 되고 급한 의사결정은 지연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, 특히 연인 간의 다툼이나 친구와의 다툼에 대해서 내지는 내가 조금 뭐 물건을 사야 될 경우에는 화요일은 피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화요일과 일요일이 다툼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은 너무 뭐 센 말이 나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기다렸던 합격의 소식, 내가 기다리는 계약 성사에 대해서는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가능하고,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금요일, 토요일 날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는 월요일, 수요일이 좋고, 재회를 원하시는 분에 대해서 연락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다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3번을 뽑으신 분 주간 운세 1월 15일에서부터 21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한 주는 내가 좀 고민됐던 부분이 조금 방향성을 잡으면서 정리가 되고 급진전하게 내가 원하는 것대로 일이 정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특히 혼자서 수험생이시거나 혼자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창의력과 무언가 막 만들고 무언가를 뭐 그리거나 만들고 쓰거나 하는 것, 그런 예체능 종사자이신 분들은 내가 업무 능력이 좀 늘어난다라고 해서 원하는 작품을 완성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, 어느 정도 이번 한 주가 금전적으로는 무엇보다 굉장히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 주변 사람과의 다툼 내지는 마음이 좀 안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의 고집이 조금 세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서 만약에 나의 의견을 주장할 게 있다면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는 너무 말을 하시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다툼수, 대인관계운에 대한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하신다면 어느 정도 이번 한 주에는 수험생적으로나 일하시는 분들은 성과가 있을 수 있겠고, 금전운은 굉장히 좋고, 커플이신 분들도 다툼에 대해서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번 한 주에는 글을 읽고 무엇을 만들고 혼자서 생각하거나 혼자 무언가 하는 거에 대해서 효율이 높아지는 한 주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주변 사람들하고 다투는 거 내지는 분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사람 많은 곳에서는 나의 의견을 최대한으로 줄이는 게 좋겠고, 특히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의 의지를 굽히기에는 쉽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일에 대해서도 주변 사람으로부터 상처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느 정도 사업하시는 분들도 나의 직원이나 손 아래 사람에게도 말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보이고, 경쟁자가 있을 경우에는 내가 상대적으로 조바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평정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생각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나의 일정한 수입 외에 다른 수입이 들어올 수 있겠고 그 크기가 좀 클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. 공모전이나 어떠한 경쟁, 청약 같은 거에 대한 당첨이라든지 주식에 대해서 좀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그런 거에도 어느 정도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. 특히 나의 마음 가는 대로 할 경우에는 그 수익이 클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썸을 타시는 분들이 상대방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경우, 내지는 커플이신 분들하고 내가 조금 다툼이 있을 가능성, 내지는 재회를 원하시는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다른 경쟁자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이 안 좋아질 수가 있고 걱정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고, 이번 한 주에는 불면증이나 밤늦게 야식이나 과음을 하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고, 격한 운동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땀을 흘리면서 나의 리듬을, 에너지 레벨을 올리는 게 좋겠고, 밤에 작업하는 일이 많거나 밤에 좀 잠이 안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수면의 질을 좋게 하는 아침 일찍 운동을 한다거나 저녁에는 따뜻한 차 마시는 거 그런 거 하면서 수면의 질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 나에게 줄을 서서 무언가 재물을 가져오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, 하지만 내가 승질을 나서 이렇게 뛰어나가는 아이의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나의 화를 조금만 줄이는 모습이 필요한 한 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언가 좀 기다려야 했던 거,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지연이 되었거나 잘 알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월요일, 화요일, 목요일 날에는 어느 정도 그 결과, 합격의 소식이라든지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결과가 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토요일, 일요일이 좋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도 좋은 날은 월요일, 화요일, 그리고 과거 사람으로부터 연락을 한다거나 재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목요일, 일요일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툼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그러는데 그건 수요일과 금요일에 내가 사람 많은 곳에서 조금 언성을 높일 수가 있거나 만약에 데이트를 가더라도 그 레스토랑에서의 서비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조금 뭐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거나 차 운전하면서 서로 뭐 이렇게 차가 좀 밀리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못 도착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수요일과 금요일은 어느 정도 나의 기분에 대해서 그리고 대인관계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. 나의 주장을 굽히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머지 요일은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 일도 잘 풀리고 원했던 결과도 올 수가 있고 내가 좀 막혔던 일에 대해서 좀 잘 해결이 될 수 있는 날들이 월요일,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번 한 주에는 결실과 금전적인 이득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금전운이 좋은 날은 화요일도 좋고 토요일, 일요일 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뭐 정말로 로또를 산다거나 나의 어느 정도의 촉과 능력을 가지고 조금 열심히 하신다면 금전적인 성과 있는 한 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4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월 15일에서부터 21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4번을 뽑아주신 분은 이번 한 주에 내가 그동안 원했고 좀 보람되게 노력했던 부분에 대한 결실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금전적인 부분이나 어쩌면 시험에 대해서 합격의 소식, 수험생의 경우에는 내가 좀 안 될 것 같았던 약간의 상향 지원을 했는데도 그 부분에 대해서 결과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원했던 곳에 합격 소식 있다라고 합니다. 또한 직장에서도 승진의 소식이라든지 연봉 인상 같은 경우로 내가 조금 원했던 부분에 대한 소원 성취가 가능한 한 주로 될 수 있고, 주변 사람들이 나를 좀 도와주고 나를 지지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에서나 아니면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주변의 지원과 관심을 받을 수 있고 축하받을 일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. 이런 운에서는 그냥 어디 자리에 나갔는데 맛있는 밥을 얻어먹기도 하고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4번 분들은 이번 한 주는 운이 좀 좋다, 원했던 거를 손에 쥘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썸 타시는 분들이나 오랫동안 좀 짝사랑하셨던 분들은 상대방으로부터 의외의 고백을 받을 수도 있겠다. 또 남사친, 여사친으로 지냈던 사람이 나에게 이성적인 고백을 해올 수도 있겠고, 커플이신 분들은 서로 선물을 주고받거나 내가 이제 고가의 선물을 상대방에게 받을 수도 있는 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재회운도 있어서 재회에 대해서 다 좀 원했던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상대방이 연락이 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주고, 나의 능력과 외모와 나의 좀 힘이 세지는 그러한 구간으로 접했기 때문에 한 주간 아니더라도 이번 한 달 내지는 이번 좀 단기적인 3개월 이상에 있어서는 내가 원했던 소원 성취가 가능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 4번 분들이 기다렸던 계약의 성사라든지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이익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 시점에 대해서는 내가 좀 많이 그동안 아팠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소가 되면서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나의 에너지가 올라가고 투잡을 할 수 있을 정도의, 그리고 내가 낮에는 직장 다니고 저녁에는 공부하거나 그렇게 모든 일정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에너지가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이럴 때는 무언가 배우겠다라고 했던 운동의 자격증을 따면서 그게 하나의 나의 세컨 잡이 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동안 연마했던 부분에 대한 결실도 일어나고 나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인기와 명성이 올라가는 시점으로 볼 수가 있어서 좀 많이 노력했던 부분에 대해서 결실을 합격의 소식 내지는 승진의 소식, 그리고 내가 원했던 것을 사는 거에 대한 계약의 성사까지도 좀 욕심을 낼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우리 4번 분들은 2024년이 되면서 조금 대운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월화를 기점으로 해서 운세가 굉장히 판도가 달라진다라고 하겠습니다. 내가 벅차게 생각했던 일에 대해서 좋은 도구가 생기면서 일을 잘 처리할 수 있게 되고 무언가 나의 지위가 올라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수요일에서부터는 내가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와의 판도가 굉장히 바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합격의 소식, 기다렸던 계약의 성사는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화요일 이후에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특히 수요일과 목요일, 일요일에는 금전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좀 큰 금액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만약에 못 받았던 돈이라든지 계약의 성사를 통해서 계약금이 들어오는 것처럼 조금의 목돈을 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수요일, 목요일, 일요일 금전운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새로운 사람으로부터의 고백을 받는 거, 그리고 내가 원했던 사람으로부터의 관계가 진행될 수 있는 것도 목, 금, 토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화요일, 목요일, 금요일 날에 연락이 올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월요일, 화요일을 빼고 이제 어느 정도 2월 달이 되면서 2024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그러할 때에는 4번 분들은 작년에 1을 벌었다면 한 5에서 10까지의 수익이라든지 나의 운이 상승하는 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운을 가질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번 한 주뿐만 아니라 올해를 기대하시면서 내가 그동안에 노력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결실을 어느 정도 이루어 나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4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